2013년 첫 주일 예배를 성내동에 있던 교회에서 드린 게 정말로 정말로 문자 그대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 지나고 오늘 올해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같이 하나님께 드리게 됐습니다. 저희 교회로서는 큰 일도 있었던 그런 한 해였습니다. 2013년도 1년 동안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셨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한데 모아 오늘 송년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지난 1년을 돌이켜보면 주님께서는 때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흡족하게 베풀어 주셨던 그런 일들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베풀어 주셨던 주님께서 한 해 동안 그 은택으로 우리들을 아주 우리들에게 좋은 관을 씌워주셨던 한 해였습니다. 이런 것들을 돌이켜보면서 오늘 우리가 이 마지막 주일을 예배를 드리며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과연 지난 1년 동안 주님이 우리를 돌봐주셨던 모든 일들을 생각하면은 우리가 성서에 있는 표현대로 한다면 주님은 지난 1년간 우리들의 참 목자, 선한 목자가 되어주셨구나 하는 것을 새삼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들은 어떤 때는 그 목자가 우리들이 있어야 한다 하고 얘기해준 울타리를 벗어나서 마음대로 돌아다닐 때도 때로는 있었습니다. 어떤 때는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데 다른 음성을 듣고 따라간 적도 있었고, 그 음성이 더 달콤하니까 다른 음성을 듣고 따라간 적도 있었고, 그것이 아니면은 내 고집을 내세우면서 아, 목자의 음성이 틀린 것 같아, 목자의 음성이 잘못된 것 같아, 이렇게 내 생각대로 하는 게 더 옳은 것 같아 하면서 목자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보다는 내 음성을 더 소리 높였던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목자 되시는 주님은 늘 우리를 말 그대로 시편 23편에 있는 대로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로 인도하여 주신 그런 한 해였고, 때로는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외부의 공격이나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셨던 그런 한 해였습니다. 비록 우리들은 그런 목자의 음성을 듣지 않고 마음대로 목자를 따르지 않고 제멋대로 행동하며 살아온 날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참 목자가 되시는 주님께서는 우리를 한 번도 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더 우리의 그런 모습을 안타까워하시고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때 오히려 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들을 품에 안아주셨던 그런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한 해를 보내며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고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생각은 역시 주님께서 지난 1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왔구나. 주님의 도우심과 사랑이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이렇게 여기까지 올 수 없었던 한 해였는데 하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에스겔서를 함께 봉독했습니다. 에스겔서 34장에는 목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11절부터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할 16절까지는 참 목자가 어떤 목자인가, 좋은 목자가 어떤 목자인가, 만약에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면 주님께서 무슨 일을 우리를 위하여 하시길래 우리는 그를 참 목자라고 부르며 우리가 그를 선한 목자, 좋은 목자라고 부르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아주 명쾌한 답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목자는 늘 양을 찾습니다. 내 양이기 때문에 찾습니다. 이것이 소유욕에서 비롯된 게 아닙니다. 내 거니까 다른 사람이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한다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찾으시는 이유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돌봐주시기 위해서 찾으십니다. 그래서 양들을 모아놓는데 그 중에 어떤 양들은 자꾸 흩어지려고 합니다. 그 모아놓은 곳으로부터 벗어나서 어디론가 자기 마음대로 가려고 합니다. 흩어지기를 좋아하는 양이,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양이 무리로부터 벗어나서 혼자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날 날은 흐렸습니다. 그리고 밤이 됐습니다. 깜깜합니다. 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무리의 품을 떠나서 나왔는데 그렇게 나오게 된 경위가 자기가 마음대로 행해서 나온 경우도 있겠고, 아니면은 또는 잘못해서 나온 경우도 있겠고, 어쨌든 그 이유가 무엇인지는 상관하지 않고 무리로부터 떠나온 양은 공동체가 주는 안전을 누릴 수가 없게 됩니다. 게다가 날은 흐리고 날이 깜깜해지면은 그를 사로잡는 공포로부터 그는 벗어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에스겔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흐리고 깜깜한 날 같은 일을 겪게 될 때 그 양이 흩어져서 홀로가 있는 곳까지 목자께서 직접 양을 찾아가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그것들을 구원해 주는 분이 참 목자가 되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지난 1년을 돌이켜보면 때로는 그 이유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내가 일부러 그렇게 했든지 아니면 어떤 상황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됐든지 그 이유는 상관하지 않고 흐리고 깜깜한 날들을 우리가 때로는 겪어왔습니다. 힘든 날도 겪어왔습니다. 그런 날들 속에서 때로는 불평하기도 했고 낙심하기도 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갈 길을 잃은 사람처럼 방황할 때도 있었고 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여러 가지 조건들을 돌아보면서 낙심하면서 눈물을 흘릴 때도 있었습니다. 이것을 오늘 에스겔서의 본문은 아주 압축해서 우리가 흐리고 캄캄한 날들을 겪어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흐리고 캄캄한 날을 겪어오는 양들을 주님께서 홀로 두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흐리고 깜깜한 날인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목자가 되시는 우리의 주님께서는 그 흩어진 곳, 즉 내가 무리로부터 떠나간 곳으로 우리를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를 흐리고 캄캄한 곳으로부터 건져내서 따뜻하고 밝고 사랑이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리로 데려가 주신다 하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잠깐 아이들을 위한 그림에서 봤지만 우리가 힘들까봐 우리를 어깨에 메시고, 아니 여기서는 안 걸어도 돼. 그동안 이 흐리고 깜깜한 시간을 지내느라 얼마나 공포스러웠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니? 그러니 이제 다시 안전한 곳으로 편안한 곳으로 돌아갈 동안은 내가 너를 어깨에다 매주겠다 하고 우리를 어깨에 매시고 다른 벗들이 있는, 그래서 좋은 꼴이 있고 따뜻하고 환한 그곳으로 우리를 데리고 가신다 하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흐리고 깜깜한 날의 어둠 속에서부터 우리를 빛이 있는 곳으로 주님께서 구원해 주신다. 참 목자이시기 때문에 어린 양을 이렇게 사랑하신다 하는 겁니다. 그 은혜로 지난 1년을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목자가 되시는 그 주님의 은혜로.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혼자 살 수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우리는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지난 1년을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캄캄한 날도 있었습니다. 아니 그 정도가 아니라 비바람이 몰아치고 도저히 내가 뚫고 갈 수 없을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험한 날들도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런 날들을 자초한 게 나의 욕심이거나 나의 어리석음 때문인 줄도 모릅니다. 아, 나는 그 길을 가기를 원하지 않았는데 상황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날도 있었지만 때로는 내가 어리석고 내가 죄된 자리로부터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내 스스로 흐리고 깜깜한 날, 비바람이 몰아치고 아주 험한 날을 스스로 만들어 놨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개의치 않으십니다. 비록 내 스스로 한 잘못 때문에 그런 날 속에 들어가 있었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그 비바람을 헤치고 그 험하고 궂은 날씨를 헤치고 우리가 있는 곳으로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 은혜로 지난 1년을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할렐루야. 참 목자 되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첫 번째 사랑이 흐리고 캄캄한 날에 흩어져 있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라면, 두 번째로 베풀어 주시는 은혜는 에스겔 선지자는 그 은혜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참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는 우리를 만민 중에서 여러 양들 가운데서 우리를 끌어내서 우리가 있어야 할 곳, 여기 보면은 이제 에스겔서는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들을 위한 위로의 메시지니까 다시 고향으로 데리고 가신다 하는 뜻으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곳으로 우리를 데려가십니다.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좋은 꼴이 있는 곳입니다. 안전한 울타리가 있는 곳이에요. 맹수의 침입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먹거리를 걱정하지 않은 곳으로 우리를 데려가셔서 우리에게 좋은 꼴을 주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높은 산에 있는 좋은 울타리가 쳐져 있는 우리 속으로 어린 양인 우리들을 다 데리고 가시는 일, 그 일을 주님께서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흔히 우스갯소리를 하는 게 등 따숩고 배부르면 남 부러울 게 없다, 그런 얘기를 하죠. 바로 좋은 꼴이 있는 곳, 그리고 높은 산, 높은 산에 왜 우리를 데려가실까? 경치 구경하라고? 뭐 경치 구경할 수 있지만 높은 산에 있다는 의미는, 높은 산에 있는 우리로 우리를 데려간다는 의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높은 산에 있기 때문에 목자가 양들을 더 잘 지킬 수 있습니다. 맹수들이 오는 것을 미리 막을 수 있고, 그리고 높은 산에 있기 때문에 외부의 위협이 훨씬 더 줄어들 수 있다는 것, 그게 높은 산에 있는 장점이고, 또 하나, 높은 산으로 우리를 데려가셔서 좋은 우리 속에 우리를 넣어두신다는 의미는 우리들을 그만큼 높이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주님께서 너무도 보배롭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셔서 이렇게 귀한 어린 양 하나하나를 그 중에 누구는 더 사랑하고 누구는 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똑같이 사랑해서 그들에게 좋은 꼴이 있는 곳, 높은 산에 있는 울타리가 쳐져 있는 우리로 데리고 가서 그들로 하여금 좋은 꼴을 먹으면서 평안하게 거하도록 하신다는 겁니다. 그분이 바로 참 목자 되시고 선한 목자가 되시는 주님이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목자가 되시고 우리가 그의 어린 양이라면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기 위해서 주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워하고 계신지, 얼마나 애쓰고 계신지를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주님께서는 그런 마음만을 가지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속에 이렇게 우리들이 좋은 꼴을 먹으면서 살도록 높은 산 위에 좋은 우리 안에서 안전하고 귀하게 여김을 받으면서 살도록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지난 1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해 주신 좋은 꼴을 먹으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쳐주신 높은 산에 있는 좋은 우리 안에 거하면서 우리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해를 보내면서 우리는 주님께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참 목자이신 주님이 그리고 캄캄한 날에 우리를 구해주시고 또 우리들을 그냥 아무데나 방치해 두는 것이 아니라 좋은 꼴이 있고 높은 산 위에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보호되며 우리들이 존귀함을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우리를 데리고 가실 뿐만 아니라 참 목자가 되시는 주님은 우리의 작은 일까지도 외면하지 않으시고 모른 채 하지 않으시고 세밀하게 살펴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참 목자요. 그래서 그분이 선한 목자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린 양인 우리가 길을 잃으면 당연히 목자는 그 길 잃은 양을 버려두지 않고 찾아온다. 만약에 무엇인가에 쫓겨서 우리가 어디론가 가면은 어디론가까지 쫓아가서 우리를 구하셔서 다시 좋은 우리 안으로 우리를 돌아오게 하십니다. 어떤 이유로든 우리가 상하면 목자는 우리를 작은 상처까지도 싸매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병들게 되면은 주님께서 다시 우리를 강하게 하십니다. 아무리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좋은 꼴을 먹으면서 좋은 우리 안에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겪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상처를 입을 때도 있고, 때로는 병들 때도 있고, 때로는 길을 잃어 방황할 때도 있고, 때로는 무엇인가 세상이 우리들을 위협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쫓겨서 어디론가 도망갈 때도 있지만, 그러나 주님께서는 길을 잃었을 때는 다른 길을 찾아주시고, 도망다닐 때는 우리를 다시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와주시고, 우리가 상처를 입으면 그 상처, 아무리 작은 상처라도 싸매주시고, 우리가 병들면 다시 강하게 해주십니다. 이렇게 에스겔 선지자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시는 분이 주님이시다는 거예요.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양들이 똑같이 생겼는데 목자는 그 양들이 다 다르게 보이고 그 양들 하나하나의 이름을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에서 요한복음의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목자는 양 한 사람의 하나하나의 이름을 다 알아서 그 이름을 불러서 양들을 인도해갑니다. 그냥 다 같이 자 이리로 가자 하는 게 아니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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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름을 부르면서 다 이쪽으로 가자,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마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바로 선한 목자가 되시는 주님께서 어린 양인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이고 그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가 지난 1년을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지난 1년 동안 우리의 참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좋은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셨던 주님께 마음을 모아서 감사를 드립니다. 때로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 오늘 성서의 표현대로 한다면 흐리고 캄캄한 날을 지낼 때도 있었는데 그 흐리고 캄캄한 날을 우리가 견디어서 오늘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흩어져 있는 그곳, 우리가 흐리고 캄캄한 날을 지내고 있는 그곳에 주님께서 친히 나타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좋은 꼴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안전하고 또 귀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좋은 울타리를 쳐주시고 그 안에 거하도록 해주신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셨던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 해를 보내는 우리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도 외면치 않고 응답하셨던 그 주님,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나의 상처를 싸매주시고 내가 병들었을 때 강하게 해주시고 내가 길을 잃었을 때 나를 인도해 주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주님께 감사합니다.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의 목사로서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울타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곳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꼴을 먹으면서 서로 사랑하며 살도록 그렇게 허락해 주신 지난 1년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주님이 우리의 참 목자, 우리의 선한 목자라면은 목사인 저는 작은 목자로서 주님께서 큰 목장을 지금 관리하고 계시니까 그 큰 목장의 한 부분을 작은 목자인 저에게 떼어주시면서, 자, 내가 이렇게 양들을 돌봤듯이 너도 가서 내가 너에게 맡겨준 양을 잘 돌보라 하는 그런 사명을 저에게 맡겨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족한 것 많고 그저 주님을 닮아가려고 애쓸 뿐 뭐 하나 제대로 할 줄 모르는 그런 저지만 주님께서 저도 사랑하시고 또 우리 교우들도 사랑하셔서 우리가 함께 만나게 하시고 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울타리 안에서 늘 좋은 꼴을 먹으며 사랑하면서 그리고 캄캄한 날이 우리에게 다가오면 함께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 길을 이겨나가게 하시고 또 좋은 꼴을 먹으면서 함께 기쁨을 나누게 하시고 상처 입은 이들을 위해서 서로 기도하면서 아픈 이들을 위해서 서로 기도하면서 함께 지난 1년을 이겨오도록, 지난 1년을 주의 은혜를 느끼면서 살아오도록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 1년은 감사의 한 해였음을 고백합니다. 부디 바라기는 우리에게 지난 1년 동안 참 목자가 되시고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에게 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주님께 이 시간 감사하고 또 그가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마음에 깊이 간직하고 이해를 마무리하면서 다가오는 새해에도 그 은혜에 잇대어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날들을 기쁨으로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우리 영성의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참 목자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넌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기도하겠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참 목자가 되시고 좋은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 아니면 우리가 오늘 이곳까지 어떻게 왔겠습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 새로운 새해에도 주께서 그보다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가는 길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